김건희 특검 출범을 앞두고 서울 아산병원에 김건희가 입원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김건희는 평소 앓던 지병 악화로 이날 입원했다라며 언플을 시전했는데 병세가 위독한 상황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많은 네티즌들은 벌써 쇼 시작이냐, 예상을 빗나가질 않네, 곧 휠체어 타고 설치겠구나, 특검 나오기 싫어서 드러눕기 시전 중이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비화폰을 지급받았고 명태균 사건 수사가 본격화될 무렵 민정수석과 비화폰으로 통화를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네, 검찰총장이 대통령 경호처가 관리하는 비화폰을 지급받은 일은 전례가 없는 일인데다 김건희 관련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민정수석과 검찰총장이 비화폰으로 통화했다는 사실은 여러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네, 16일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심 총장과 김 전 민정수석은 검찰의 명태균 수사가 본격화하던 시점인 지난해 10월 10일, 11일 비화폰으로 두 차례 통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심 총장은 10일 오전 8시 50분경 김 전 수석에게 전화를 걸어 12분 32초 동안 통화했고, 다음 날에는 김 전 수석이 오후 2시 2분경 심 총장에게 전화를 걸어 11분 36초간 통화했는데요. 네, 더 수상한 건 두 사람의 통화 6일 뒤 검찰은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무혐의 처분해버렸는데, 네, 심지어 이 시기는 창원지검이 명태균 게이트 수사를 본격화한 시점이었습니다. 네, 이처럼 대통령 경호처가 관리하는 비화폰이 검찰총장에게 지급된 것 자체가 전례 없는 일이고, 네, 또 대통령실 민정수석과 검찰총장이 굳이 비화폰으로 통화했다는 것도 너무나 의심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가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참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그동안 임 부장검사가 검찰 내부 고발자를 자처하면서 검찰개혁을 강하게 주장해온 만큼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 밑그림을 그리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네, 16일 한국일보 취재를 종합하면 임 부장검사는 국정기획위 정치행정분과 전문위원으로 참여해 검찰개혁을 담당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임 부장검사는 더불어민주당 추천목 전문위원으로 합류하게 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네, 임 부장검사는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한명숙 전 국무총리 사건 수사 방해 의혹을 제기하는 등 검찰 내부 문제를 폭로해온 인물인데요.
네, 한편 국정기획위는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대신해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기구로 오늘 오전 10시 공식 출범한다고 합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이 다음 달 17일 제헌절에 추진해온 대통령 임명식 행사를 열지 않고 연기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16일 확인됐습니다. 네, JTBC 취재를 종합하면 대통령실은 최근 내부 논의를 거쳐 대통령 임명식 행사를 연기하는 방향으로 재검토하고 있는데요. 네, 앞서 대통령실은 조기 대선에 따라 인수위 없이 이재명 대통령 임기를 시작한 만큼 정식 취임식을 생략하고 제헌절 기념식에 이른바 국민임명식을 병행해 개최할 예정이었습니다. 네, 이에 한 관계자는 JTBC에 7월 중순은 장마철로 폭우나 폭염 피해가 우려되는 시기인 만큼 행사보다 재난 대응이 우선이라는 판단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대통령실은 지난 4일 대통령 취임 선서 행사에서 취임사 발표만 간소화해 진행한 바 있는데, 당시 정식 취임 행사는 국가기념일인 다음 달 17일 제헌절 기념식과 연계해 임명식이란 형식으로 상징적인 행사를 개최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었는데요. 네, 대통령실이 이러한 검토를 하고 있는 배경엔 과도한 의전과 형식보다는 실용주의와 민생 안정에 우선하겠다는 이재명 정부 기조와도 맞닿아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취임 선서 당시에도 대통령실은 별도 공연이나 부대 행사 없이 오부 요인과 정당 대표, 국회의원, 국무위원 등 300여 명만 초청한 가운데 약식 행사만 진행했는데요. 네, 이에 많은 네티즌들은 그래, 이게 국민 생각하는 대통령이지. 맨날 술만 퍼먹고 놀 생각만 하던 윤석열이랑 비교된다라는 댓글을 달며 호응했습니다.